사더라도 싸게 사고 싶으면 경매로 가는 거지. 경매가 무조건 정답이라고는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다.
응, 응, 응,
경매는 내가 왜 해야 되냐고 계속 얘기하냐면, 경매 하나 하잖아. 일반 매매랑 급매 안 할 것 같나? 경매라는 사이클 한 번만 돌다 보면, 야 씨발 지금 급매 얼마 나와 있노? 야 일반 매매 얼마고? 니 조사했지? 그러면 니가 똑똑해지잖아. 더 더 똑똑해지면서 싸게 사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야 이렇게 하면 되지. 급매랑 경매랑 나왔어. 근데 야, 야 급매는 지금 이억에 나와 있어. 근데 뭐 지금 감정가가 이억 천만 원이야. 니 들어갈 거가?
아니 뭐 지금 뭐.
우째 경매해야 됩니까?
뭐 편하게 하이소 편하게.
응.
이게 참 사람이 신기한 게, 돈을 쓰면 어떻게 해서든 그 사람한테 뽑아먹으려고 하거든.
응, 하지. 응.
근데 이제 돈을 받잖아. 돈을 받는 사람은 반대로 책임감이 생기니까 당연히 어떻게 해서든 이 사람은 어떻게 돼야 될 거야, 얘가.
그러니까, 응, 응.
그러니까 그 개념이 일단 막상 해보면 진짜 좋거든. 근데 그게 하기까지가 힘들긴 하더라.
힘들지. 응, 응, 힘들지.
아, 뭐 하여튼 그렇다. 뭐 겁나기도 하고, 근데 뭐 내가 누군지 알고 뭐 갑자기 나 돈 내라.
맞지. 응.
아무리 경매 사이트라 하더라도 아, 일단 내 혼자 해보자 이렇게 하다가 나도 뭐 자꾸 듣고 했지만, 하여튼 뭐 그렇다.
음,
컨설팅이나 뭐 그 매물이나 이런 거 올라와가지고 연락해가지고 뭐 이제 어떤 식으로 뭐 스탠스 취하는지 그거는 네가 한번 봐봐야 되는 거고.
응, 응, 응.
그 뭐
내가 좀 궁금했던 거는 하면서 이게 아파트를 어찌됐건 내가 동서변동을 중점으로 좀 봤다 애가 보다 보니까 아 이게 꼭 경매로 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진짜 뭐 급매든 아니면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매물 분석해갖고 괜찮다 싶으면은 그런 거 들어가도 안 괜찮나 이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
어,
니는 어찌됐건 경매로 아파트를 다 그래 했으니까 니한테 물어보면 당연히 경매라고 <laughs> 얘기는 하겠지.
어. 나한테 왜 물어보는데?
어어.
저도 궁금해요. 왜 그랬는지.
무조건 경매다 이런 게 아니고 나는 어찌됐건 첫 아파트 매매 자체가 나는 실거주 목적이잖아. 니는 첫 아파트 매매가 투자 목적으로 경매를 했던 거고 이제 나는 실거주 목적으로 일단 먼저 접근을 하는 거잖아.
그렇지.
근데 물론 경매로 들어가면 좋기는 한데 내가 원하는 물건이 나오기까지 내가 얼마 전에도 들어갔는데 따로 그 동변동 그 선수촌 말고는 그 동네에 또 올라온 건 없더라고.
그러니까 한 문장으로 정의하면 뭐 무슨 질문이 하고 싶은 건데?
그러니까 한 문장으로 정리 아니지. 이런 또 나의 이 스토리를 알아야 이
그 네가 궁금한 게 지금 있어서 뭐 얘기하는 거 아이가?
어, 경매냐 그냥 일반 매매냐 그 실거주 입, 입장으로 봤을 때 내 스토리 지금까지 얘기한 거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물건이 나와야 되잖아 어찌 됐건 간에.
아, 경매냐? 아, 일반 매매. 아, 실거주인데. 그리고 네 스토리는 뭔데? 어, 한번 들려줘. 아, 그렇지.
근데 내가 이걸 언제까지고 기다리고 할 수는 없으니까. 왜냐면 지난번 때 우리가 얘기했을 때 내가 야 청아람도 좋은 것 같다 하면서 했는데 막상 <laughs> 보니까 청아람 서른병 거래량 없었다 이거.
그렇지.
이십일 년인가 이십이 년이 마지막이었다 이가.
그래.
그래가 그거 보고는 아 이것도 뭐 신경을 써야 되는 거고 뭐 진짜 막말로. 근데 나는 그래도 또 메르디앙이 또 제일 좋아 보여. 그래서 내가 좀 자주 보긴 하거든.
닌 도대체 뭐 때문에 좋아 보이는, 네가 좋아 보이는 기준이 뭔데, 그러면?
너무 무서워요.
뭐 겉모습? 뭐 약간 셋다운 거 그런 거.
그것도 그렇고 안에 구조가 아파트 구조도 좀 마음에 들고 보면 어, 어,
아, 구조 이런 거. 그러면 네 명확한 그런 기준 자체가 결국에는 안에 구조 마음에 들고 겉으로 봤을 때 좀 깔끔하고 이런 거.
어, 어. 그렇지 뭐 따지고 보면 어, 어.
그러면 솔직히 단순하게만 생각했을 때 그런 관점으로 뭐냐 투자를 떠나갖고 부동산을 바라보면 결국에는 네가 살고 싶은 데가 남들도 살고 싶은 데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고, 근데 그때도 보다시피 월드메르디앙이 거래량이 제일 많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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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맞, 맞지, 맞지. 그러니까 그치.
제일 비싼데도 불구하고 제일 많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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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그런 거 보고는 어떤 생각 들었었는데?
그래서 내가 그 생각을 했어. 그냥 아, 월드메르디앙은 경매로 나오면 이것도 어찌됐건 사람 많이 붙을 거고.
어,
그러면 내가 아, 이게 내가 낙찰받을 확률이 왜 내가 막 그때 동안 막 기다렸는데 뭐 내년 뭐 한 초반 때 나왔어. 그 내가 학수고대하고 있던 게 나와서 입찰 들어갔는데 안 됐어. 아니면 내가 그냥 오버해갖고 시세보다 조금 더 비싸게 샀어. 그냥 그런 생각도 있고 경매라는 게 이게 또 보다 보니까 따지고 보면 내가 이 집을 직접적으로 들어가서 보지는 못하잖아.
음,
그냥 집안의 상황이 뭐 진짜 어떻게 돼 있는지 알 수도 없는 거고 그냥 뭐 최악의 상황을 항상 생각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더라고. 채무를 갚지 못한 채무자가 이제 사는 공간인데 과연 이 사람이 집 관리를 옳게 하고 있을까?
어, 음,
그럼 내가 이 집을 들어갔을 때 어찌 됐건 나는 이 집을 뜯어서 뭔가를 해야 되는 뭐 그런 게 있겠구나. 이제 뭐 그런 생각을 좀 들대 그런 생각이.
어, 어.
그렇다 보니까 뭐 이제 혼자 머릿속으로 드는 거는 어 뭐 예를 들면 뭐 부동산 관련해서 무주택자에 대한 뭐 아니면 뭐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버팀목 대출이나 이런 것도 있잖아.
아, 아, 버팀목 디인터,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그런 것도 나쁘진 않지 않나. 그러니까 이 생각이 들긴 하대. 그러니까 어, 꼭 경매 물건 막 기다려갖고 하는 것보다 지금 이래 들어가도 괜찮지 않나? 뭐 이제 뭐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 그냥 이런 의문점이 그냥 들게 된 거지. 그냥 이런 거지. 내가 아파트를 뭐 예를 들면 꼭 경매가 아니더라도 뭐 급매라든지 아니면 뭐 내가 좀 분석을 잘해서 괜찮게 싸게 잘 들어가고 경매는 진짜 그냥 투자 목적으로 예를 들면 소액으로 그러니까 내가 그냥 리모델링 이런 것도 이제 남들한테 그 월세 세팅 전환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만 한다 생각하면 꼭 내 첫 주택을 경매로 할 필요가 있는가 그 생각이 한번 들긴 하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이제 그게 궁금해갖고 이제 니한테 이걸 물어보는 거지.
음.
경매가 좋은 거는 싸게 사면 좋, 좋다는 건 나도 알거든.
그러니까 네가 싸게 사고 싶으면 경매를 하는 게 맞지.
맞지, 맞지.
어.
응, 응.
근데 싸게 사고 싶나 비싸게 사고 싶나?
아, 싸, 당연히 싸게 사고 싶은 건데, 그러니까 막 이런 거지.
왜 하냐는데.
어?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laughs> 장난이다. 아, 컨셉이다. 그래가지고.
하여튼 아 그냥 이런 거지. 그냥 뭐 메르디앙 가격 떨어진 걸 봤잖아.
아, 아.
근데 만약에 내년에 씨발 다, 가격이 다시 올랐어. 근데 그때까지도 막 경매가 안 나와. 그냥 그거를 내가 내가 살고 싶은 집을 경매로 하려고 하니까 이게 생각보다 뭔가 좀 뭐 그런 게 있더라. 근데 뭐 당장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다음 달에 월드 메리디앙 이사 가야지 갈 수 있어. 이건 아니거든.
그래.
물론 그 시간을 나는 볼 거고 올, 오랫동안은 그냥 계속 지켜보고 있을 거란 말이야.
음,
근데 이제 그냥 내가 아까도 했듯이 그냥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응. 과연 진짜 경매가 맞나? 투자 목적으로 내가 아파트를 하나 갖고 있고 그런 상황이면 막 그 투자를 해서 하는 것도 맞는데 뭐 이건 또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 내가 옛날에 한번 유튜브 봤을 때 어떤 사람은 경매로 아파트 낙찰 받아갖고 그거는 전세인가?
음,
뭐 월세인가? 뭐 하여튼 세팅해놓고 자기는 되게 허름한 데서 살더라고.
음,
근데 그런 사람하고는 이제 또 뭐 내랑 가치관이 다른 거니까 그 사람은 이렇게 해서 자, 자산을 이게 늘려가지고 뭔가 나는 나중에 더 크게 더 큰 내가 원하는 집을 갈 거야, 꿈에 그리는 집을 갈 거야, 지금 이건데 나는 어차피 사는 거 그냥 아파트 살 거면 그래도 좀 깔끔하게 좋은 데 살고 싶다 이 생각이 들어버리니까.
음, 음, 음. 왜? 그럼 그래 들면 그렇게 해라. 말래 물어보러.
정당방위다 이.
아니, 그러니까 뭐, 결국에 어차피 정답은 정해져 있는데, 네 마음속에서 맞다 아니다는 없다, 솔직히.
응, 응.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그러니까 경매가 무조건 뭐 정답이다, 뭐 급매가 정답이다, 뭐 일반 매매 아니면 뭐 싸게 사는 방법 이런 거는 뭔가 정해져 있는 게 사실 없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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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난 뭐가 더 제일 좋다라는 거는 막 뭔가 내가 확정 지어서 얘기를 해줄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사람마다 다 재정 상황 다르지, 생각하는 거 다르지, 가치관 다르지, 사람 환경도 다르지.
응, 응, 맞지. 응, 응, 응,
지금 나는 뭐 나는 이제 조금 좀 많이 좀 아끼면서 뭔가 이제 다른 거 아파트 사더라도 그냥 월세로 돌리면서 자산 증식 전체가 자산 증식하는 걸 원하는 사람이 뭐 어떻게 보면 나, 나지만 내가 아니라 그냥 뭐 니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어차피 실제로 거주할 건데 존나 깔끔하게 들어가는 게 안 낫나, 그 하면 청약을 가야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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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청약?
그래, 청약해갖고 깔끔한 거 좋아하면 그게 일 순위라면 그건 돈이 근데 이제 만약에 많으면 청약 가고, 그럼 뭐 계약금만 해도 요즘 오천만 원 아이가 오천 육천만 원 안 하나, 우리 대구 같은 경우에도.
아, 새, 아, 새 아파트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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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니까. 응, 응,
아 그게 괜찮으면 그쪽으로 가는데, 그게 아니라면 뭐 예를 들어 준신축이나 그냥 신축들도 그냥 매매 잘 나온 거 많잖아. 음, 그걸 통해서 가는데, 내가 결국에 얘기하는 거는 사더라도 싸게 사고 싶으면 경매로 가는 거지, 경매가 무조건 정답이라고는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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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경매는 내가 계속 얘기하다시피 이거는 투자 수단에 불과하다. 투자 수단. 그러니까 주식도 막 예를 들어 삼성전자가 우량주야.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 십만 전자 간다 개지랄병 다 떨다가 지금 개 폭락해가지고 뭐 사만 얼마 갔다가 오만 얼마 갔다 지금 이제 칠만 원 가까이 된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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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육만 원 후반대인데 오늘 기준으로. 근데 삼성전자가 네가 딱 봤을 때 지금 싼 가격이가 딱 질문 던져봤을 때 싼 가격이 아니라고 하면 네 입장에서는 아닌 거야.
음, 근데 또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또,
그러니까 그렇지. 내 입장에서는 어, 내가 가치 평가했을 때는 삼성전자가 한 팔만 원, 구만 원 돼야 되는데 지금 육만 팔천 원이니까 어, 싼 가격이네.
음, 음, 음,
함 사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경매도.
음, 음.
경매도 그냥 뭐 물론 뭐, 뭐 주식처럼 이렇게 막 주워담고 이런 건 아니지만 결국에는 아, 내가 살고자 하는 아파트가 만약에 신축으로 가겠어 하면 청약이나 신축 이런 거는 경매로 안 나오잖아, 잘. 나온 지 얼마 안 되니까 뭐 예를 들어 채무를 뭐 변제하는 상황이 좀 걸리잖아.
안 나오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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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준신축이나 네가 깔끔한 데를 원하고 그 깔끔한 데가 뭐 뭔지를 구체적으로 좀 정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경매라고 하더라도 준신축도 있다.
음,
네 저번에 최근, 최근에 가봤잖아, 범어 그쪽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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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어, 어, 어.
니 그 뭐 이상하더나.
아니, 그건 좋지.
그래, 내가 그 뭐 그것도 깔끔하게 내가 아무것도 안 건드렸다 그거.
음, 음, 음.
그래갖고 내 월세 세팅했다 얘가.
음, 그거는 기, 그거는 기본적으로 좋았지.
그래.
어, 어.
그런 것처럼 그것도 경매로 샀어. 근데 그거는 갭이 내가 많이 벌어놓은 상태에서 샀잖아.
음, 맞네.
그때 한창 이제 수성구 이제 조정 풀리고 그 다음에 입찰자 들어온다 하더라도 낙찰가율이 낮다 얘가. 그래서 나는 이제 뭐 공부를 계속 하고 있었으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런 방향성도 니한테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고, 뭐 그냥 제일 처음에 그냥 아, 아파트 야 일반 매매, 그러니까 일반 매매냐 급매냐 경매냐 이런 거는 그냥 금액이다, 금액.
음, 경매냐.
네가 물어보는 그런 기준 자체가 금액에만 치우쳐져 있다 하면 당연히 경매로 가는 게 맞다고 나는 생각을 해.
음,
그 대신에 경매로 갈 때 경매는 내가 왜 해야 되냐고 계속 얘기하냐면 경매 하나 하잖아. 일반 매매랑 급매 안 할 것 같나? 이거 당연히 알아야 된다.
음,
경매를 하면. 이거 경매라는 사이클 한 번만 돌다 보면 야 씨발 지금 급매 얼마 나와 있노? 야 일반 매매 얼마고? 니 조사했지? 하면 니가 똑똑해지잖아. 더. 더 똑똑해지면서 싸게 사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야 이렇게 하면 되지. 급매랑 경매랑 나왔어. 근데 야, 야 급매는 지금 이억에 나와 있어. 근데 뭐 지금 감정가가 이억 천만 원이야. 니 들어갈 거가?
만들어지.
네가 선택할 수 있잖아, 경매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봐야지.
음,
이거를 아, 야 경매가 맞나? 야, 나도 모르지. 네 재정 상황에 따라서 다르고 네 가치관에 따라서 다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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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네.
나는 나는 리모델링에 대해서 아, 난 깔끔하게 사는 거 나도 좋아하지만 무조건 거기에 목숨 걸지 않았잖아. 난 투자잖아, 결국에는. 그러니까 나는 하나 사더라도 월세를 바로 세팅을 해버리는 거고, 하고 현금 흐름 창출되면 그거 갖고 다시 뭐 재투자를 하든지 뭐 아니면 내가 또 다른 데 투자를 하든지 그런 식으로 할 거야, 얘가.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굴릴 목적이면 다르지만 니는 뭐 실거주야. 실거주면 네가 이제 검토를 해봐야지. 아, 경매로 여기 사더라도 싸게 사더라도 아, 내 뭐 리모델링 하니까 뭐 돈 똑같네 이렇게 생각하면 당연히 일반 매매나 급매가 낫지.
음, 음.
그러니까 일반 매매보다 이제 급매가 낫지. 또 급매라고 해서 무조건 뭐 하자가 있는 물건이 아니라 그냥 그 급매라는 거는 급하게 나온 거야, 이거. 급하게 말 그대로 어, 돈 급해서 빨리 뛰쳐나가려고 <laughs> 돈 환, 그러니까 부동산은 사실 환금성이 안 좋잖아, 주식보다는.
돈이 급하니까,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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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식은 그 다음날 되면 바로 팔아버릴 수는 있지만 부동산은 그게 안 된다, 이거. 뭐 공인중개사 전화해야 되고 뭐 올려야 되고 뭐 해야 되잖아.
음,
그런 것처럼 급한 사람들이 뭐 일억짜리 아파트를 구천만 원 내놔 하면 천만 원 싸게 살 수 있어. 그건 알아. 하지만 경매랑 갭을 비교를 했을 때 경매가 괜찮다 하면 경매로 가는 거고, 그때 그 당시에 어, 야 내가 경매에 들어가고 이래 뭐 고생할 바에 급매가 이 정도 금액이면 네가 만족한다. 그럼 네가 급매로 가야지. 나는 내가 니한테 이게 뭐 맞다 아니다라는 설명 못 해주지만, 내가 무조건 경매를 했다고 해서 경매가 무조건 최고다, 일 등이다, 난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거든.
음,
그러니까 선택지는 네가 선택을 해야 되고, 그리고 네의 재정 상황이나 환경이나 가치관, 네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그런 방향에 대해서 생각을 한 뒤에 이제 투자라고 보는 게 아니지.
음, 음.
실, 실거주 자체는 사실 네 봐봐래.
뭘 멀뚱멀뚱 쳐다만 보라? 에? 니 배트.
경매 안 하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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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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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좀, 아유, 아유, 아유,
됐다.
그만해라.